한순간에 시야를 지배하는 붉은 렌즈, 차갑게 빛나는 복합 센서군, 그리고 묵직하게 허공을 가르는 총열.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말해주는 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력이 한데 모여 태어난 정밀화기 플랫폼. 그것은 전장 한복판에서 결정적 우위를 창출하는 도구이자 사람의 선택과 책임이 무게를 더하는 존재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기계의 심장과 눈, 손과 머리를 하나하나 짚어가며 그 힘과 한계, 그리고 그 주위에 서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여다본다. 먼저 외관이 전하는 인상부터 설명하자면 다수의 광학 전자 센서들이 촘촘히 배치되어 있어 낮과 밤, 안개와 먼지 속에서도 목표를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다. 각기 다른 파장의 렌즈는 주변 환경의 정보를 중첩하여 해석함으로써 단일 센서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종합 시야를 제공한다. 이 복합 시야는 단순히 먼 곳을 보고 맞추는 능력을 넘어서 위협을 조기에 식별하고 우선순위를 정해 대응하는 지능형 관측 체계의 핵심이다. 센서와 연동된 화력부는 높은 정확도와 빠른 반응 속도를 통해 표적을 효과적으로 제압한다는 점에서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파괴력과 사거리 측면에서 이 체계는 정밀함을 무기화한다. 전통적 화력의 양적 우위가 아닌 정확한 타격으로 최소의 자원으로 목표를 무력화하는 방식이다. 이는 전장에서 민간 피해를 줄이고 보급 부담을 낮추는 전략적 장점으로 이어진다. 동시에 높은 정밀도는 적의 핵심 자산을 표적화해 전투의 국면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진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 영웅이 될 수도 있고 악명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기술적 성능과 함께 법적 윤리적 원칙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한다. 기술적 디테일을 한층 더 들여다보면 플랫폼의 모듈성, 냉각과 전력 관리계, 데이터 링크, 그리고 자동 안정화 장치가 눈에 들어온다. 모듈화 설계는 전장 요구에 따라 센서 패키지나 화력 모듈을 교체할 수 있게 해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한다. 냉각과 전력 관리 시스템은 고출력 운용 중에도 성능 저하를 막아주며 자동 안정화 장치는 이동 플랫폼 위에서도 정밀 조준을 가능하게 한다. 데이터 링크와 통신 체계는 상호 연결된 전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해 상황 인지 능력을 극대화한다. 하지만 이런 기술적 진보는 동시에 공급망과 유지보수 체계의 복잡성을 증가시킨다. 최신 장비일수록 예비 부품과 숙련된 기술자가 필수적이다. 사람의 요소를 빼놓을 수 없다. 이 무기는 결국 사람을 위한 도구이며 사람의 선택과 숙련도가 결과를 결정한다. 플랫폼의 운용자는 단순한 조작자가 아니라 정보 분석가이자 판단자다. 센서가 보내오는 수많은 데이터 중에서 진짜 위협을 분별하고 적절한 대응 수위를 결정하는 것은